안녕하십니까. 1번지 부동산TV 오동훈입니다. 드디어 계림 3구역 도시환경정비사업조합이 2025년 2월 3일부터 조합원 분양 신청을 시작했습니다. 조합원 분양 신청은 어떤 의미고 뭘 선택해야 좋을지, 감정가, 조합원 분양가, 일반 분양가 비례율은 어떻게 나왔는지, 향후 미래가치는 어떻게 전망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림 3구역 도시환경정비사업의 위치는 광주 동구 계림동 301번지 1호에 규모는 지하 4층, 지상 39층 아파트 10개 동 1376세대로 건축됩니다. 주차는 아파트에 2085대, 상가에 646대가 가능하고요. 타입은 39타입부터 136타입까지 12개 유니트로 구성되어 있고 중대형 비율이 76%나 됩니다. 시공은 한화건설에서 브랜드는 포레나입니다. 입지는 도보거리에 중앙초, 계림초, 광주고, 전남여고가 있고 지하철 1호선 금남로 4가역이 가깝습니다. 주변에 최근 입주한 신축 아파트는 18년 푸른길 두산위브 2차, 19년 부동산 그린엘 로제비앙, 20년 그랜드 센트럴, 21년 두산위브 더 파크, 22년 계림 아이파크 SK뷰, 26년 5월에는 교대역 모아엘가 그랑데가 입주 예정입니다. 주변에 추진되는 재개발 정비구역은 21년 관리처분 인가를 받은 누문구역, 23년 사업시행인가를 받은 계림 1구역, 또한 지지부진하지만 3천여 세대가 조성될 북동 재개발이 있습니다. 따라서 계림 3구역을 포함해 반경 1km 이내에 입주 및 추진되는 아파트는 약 16,000여 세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단지 앞에는 대인시장이 있고 도보거리엔 푸른길공원, 동리단길 예술의 거리, 충장로 중립아시아문화의 전당이 있어서 편리하고 쾌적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계림 3구역 재개발 조합원 분양 신청을 알아보겠는데요. 재개발 정비사업을 추진한 과정 중에서 어느 것 하나 소홀할 것이 없겠지만 조합원 분양 신청은 조합원의 권리를 결정함과 동시에 관리처분 인가 시 수입과 지출을 판단하는 기준을 만들다 보니 아주 중요합니다. 첫 번째 분양 신청입니다. 정비사업조합은 조합원 분양, 일반 분양, 임대아파트 분양을 통해 총 수입을 산정하게 되는데요. 우선 조합원 분양 신청을 받아 아파트를 선택하게 되면 선택된 동호수는 조합원 분양 수입으로 산정됩니다. 남아있는 아파트와 상가는 일반 분양과 임대아파트로 분양됩니다. 따라서 조합원 분양 신청이 마무리되면 총 세대수를 기준으로 조합원 분양, 일반 분양, 임대아파트 분양으로 세대수가 나눠지게 되고 각각의 분양 가격을 적용해보면 어느 정도 분양 수입이 결정됩니다. 계림 3구역 재개발의 아파트 조합원 분양가는 평당 1,530만원으로 84타입 35평형 기준으로 5억 5천만원이고 106타입 44평형은 6억 8천만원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조합원 분양가는 평당 1,000만원 미만이었는데 꽤 높다는 생각도 들 겁니다. 하지만 당시의 일반 분양가와 비교해본다면 어느 정도 받아들여질 만한 분양가죠. 유니트는 총 12개로 구성되어 있고 임대아파트를 제외하면 11개 유니트 중에서 1지망부터 5지망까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조합원이 겨우 375명이고 청산을 선택하시는 분도 일부 있을 거라 생각되어 약 300여 명이 분양 신청을 하신다고 예상해보면 3세대뿐인 136타입을 제외하고는 특별한 경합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타입별로 일지망을 추천해드리자면 대형을 선택하실 경우라면 확 트인 조망에 4bay 4룸 판상형으로 설계된 106 타입 44평형을 추천드립니다. 116 타입 48평형도 거실의 이면 조망으로 요즘 트렌드에는 맞지만 조합원 분양가에 대한 부담도 무시할 수 없으니 각각의 감정가에 따라 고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대형은 전세대 확 트인 조망이 나오거든요. 중형을 선택하게 되면 조망은 안 나올 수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84D 타입을 제외하고는 앞동에도 있고 뒷동에도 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상황이라면 유일하게 4bay 4룸 판상형으로 설계된 84A 타입 35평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84B와 C 타입은 일반적인 타워형으로 팬트리와 드레스룸이 다소 서운하기 때문인데요. 가능하다면 조합원 동호수 배정 시 앞동으로 배정해주면 좋겠죠. 소형은 74 타입 31평형과 59 타입 25평형이 대부분인데요. 조망을 고려한다면 남동향으로 확 트인 조망이 나올 59 타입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74 타입은 모두 뒷동이라서 조망이 없거든요. 74나 59 타입 모두 4bay 3룸 판상형이라서 타입은 더할 나위 없이 인기 타입입니다. 이번엔 상가입니다. 조합원 분양가는 1층 분양면적 기준으로 평당 1250만원인데요. 전용면적 기준으로 환산해보면 평당 2천만원을 살짝 넘기는 수준이라 상가 역시도 아파트 분양가와 마찬가지로 확 싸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하지만 향후 설계 변경 시 비주거 비율이 줄어들면서 전용률이 높아진다고 하니 현재 분양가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엄청 저렴하죠. 두 번째, 청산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청산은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 분양 신청을 하지 않게 되면 청산이 선택되어진다는 편이 좀 더 정확합니다. 또한 청산자로 분류되면 조합원이 아니라서 앞으로의 총회 일정에서 제외됩니다. 관리처분 인가를 지나 이주 시점이 되면 비로소 청산자는 감정가로 청산금을 받고 이주하게 됩니다. 결국 청산자로 분류되면 조합원 입장에서는 지출이 실행되는 건데요. 공사도 시작하기 전에 사업비가 지출되는 거다 보니 이왕이면 청산자가 적은 게 조합은 유리합니다. 과거엔 재개발을 반대하다가 분양신청을 놓쳐서 억울하게 청산자로 분류되는 분이 많았지만 최근엔 다르죠. 시세가에 육박하는 높은 감정가 때문에 늦어지는 재개발을 기다리지 않고 청산을 선택하시는 분이 늘어나는 추세거든요. 2022년 감정평가한 계림 1구역은 토지건물 포함 평당 896만원이 평가되었고 2023년 감정평가한 지산 1구역도 토지건물 포함 평당 663만원, 2024년 감정평가한 계림 3구역도 토지건물 포함 평당 850만원이 평가되었습니다. 해당 금액이 평균 금액이라서 큰도로변 감정가는 평당 1,500만원이 훌쩍 넘어가는 금액인데요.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사실상 시세가를 넘어가는 가격이라고 예상됩니다.
감정가도 짱짱하고 청산금 지급 시점도 2주 시점이라서 다소 빠르다 보니 청산을 마다할 이유가 없어 보이는 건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겠죠? 세 번째 비례율입니다. 조합이 작성한 분양 신청 자료에 의하면 총 분양 수입은 1조 851억이고 총 사업비는 9,265억, 종전자산 평가 금액은 1,511억이라서 비례율은 104.92%가 나온다고 합니다. 계림 3구역은 도시환경 정비사업이라서 사업성이 좋다고 했는데 별거 아니네요. 똑같은 도시환경 정비사업인데 임동유동구역과 계림 3구역은 비례율이 상당히 다르죠. 임동유동구역 비례율은 160%인데 반해서 계림 3구역은 겨우 104.92% 뿐입니다. 이유가 뭔지 살펴봐야겠죠? 아파트 사업은 간단히 구분해보자면 토지를 구입해서 공사를 진행하고 분양을 해서 수익을 챙기게 되는데요. 따라서 수익을 키우려면 땅값은 싸게 매입하고 공사비는 아껴야 하고 분양 수익은 극대화해야 합니다. 첫 번째 땅값입니다. 임동유동구역의 토지건물 평균 감정가는 평당 390만원이고 계림 3구역의 토지건물 평균 감정가는 평당 850만원입니다. 임동유동구역과 비교하자면 무려 217%나 높습니다. 우선 땅값이 2배 이상이다 보니 매입하는데 부담스럽겠지만 더 비싸게 팔면 되니까 좀 더 계산을 해볼까요? 두 번째 사업비입니다. 임동유동구역의 공사비는 평당 480만원 정도였고 총 사업비는 8,759억이었지만 계림 3구역의 공사비는 평당 680만원이고 총 사업비는 9,265억으로 추정되었습니다. 공사비만 봐서는 177%로 높지만 계약 면적이 더 적다 보니 총 사업비는 106% 수준이라서 다행히 큰 차이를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분양수입입니다. 임동유동구역의 분양수입은 9,836억 원이었고 계림 3구역의 분양수입은 1조 851억 원이라서 분양수입도 살짝 높아 110% 수준입니다. 결과적으로 공사비는 비슷하고 분양수입도 비슷한데 땅값만 2배가 넘어가다 보니 160%를 달성한 임동유동구역의 비례율을 계림 3구역이 따라가기엔 엄청나게 어려워 보이죠. 현재 계림 3구역이 추정해놓은 아파트 조합원 분양가 평당 1,530만원과 일반 분양가 평당 2,290만원은 당장 올려잡는다는 게 무리수가 있어 보이고요. 평당 680만원의 공사비를 획기적으로 줄여보기도 무리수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다고 감정가를 자진해서 줄이는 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사실상 빡빡하죠. 물론 공사비가 더 저렴했다면 비례율을 올리는 건 간단했을 겁니다. 하지만 넘치듯이 평가된 감정가는 비례율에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아 보입니다. 아자, 빠진 게 있잖아요. 계림 3구역은 비주거 비율이 15% 이상에서 10% 이상으로 낮춰지잖아요. 이렇게 되면 총 공사비를 줄일 수 있으니 비례율 상승에 기회가 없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
다행히도 최근에 광주 상업지 비주거 비율이 당초 15% 이상이었지만 10% 이상으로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계림 3구역도 현재 설계로는 15% 이상으로 설계되어 상가 주차장 면적이 엄청 키워놨는데요. 다시 10% 이상으로 변경하게 되면 연면적 기준이 5,100여 평이 줄어들어서 공사비는 358억이 줄어들게 됩니다. 다행이죠. 죽으란 법은 없나 봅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잖아요. 놀라지 마세요. 이렇게 되면 총 사업비가 358억이 줄어들어서 추정 비례율은 두구두구두구두구 128.6%가 됩니다. 너무 좋죠? 이제 분양 신청하고 두 다리 쭉 뻗고 올라가는 비례율을 감상하는 것만 남았을까요? 하지만 이런 계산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계약 면적 감소로 공사비가 줄어들어서 총 사업비가 줄어들게 된다는 가정은 평당 공사비가 그대로 유지되었을 때만 가능할 건데요. 현재 조합원 분양 신청 시 추정한 공사비 평당 680만원이 착공 시점까지 그대로 유지될 수 있을까요? 2019년 시공사 선정 때만 하더라도 공사비는 평당 426만원이었고 착공 시점까지 건설 공사비 지수를 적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6년이 지나 2025년 조합원 분양 시점에 공사비를 평당 680만원으로 산정하였다면 언제가 될지 모르는 실착공 시점까지 평당 680만원이 유지될지는 의문이거든요. 그렇다면 비주거 비율을 10% 이상으로 설계 변경에서 절감된 358억을 총 연면적으로 나눠보면 결과적으로 평당 40만원 정도가 나오는데요. 쉽게 말해서 358억으로 감당할 수 있는 공사비 상승분은 평당 40만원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공사비가 평당 680만원에서 720만원까지 올라간다면 비주거 비율 감소로 절감된 공사비는 비례율 상승으로 이어지기는 어렵다는 결론입니다. 또다시 원점이죠. 그렇다면 계림 3구역 도시환경정비사업의 미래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전국적으로 금리 및 공사비 상승으로 건설업체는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굵직굵직한 지역 건설업체도 부도 처리되거나 법정관리 워크아웃을 신청하는 상황인데요. 따라서 민간이 추진하는 아파트 사업은 사실상 별로 없습니다. 현재까지는 민간공원 특례 사업과 조합 아파트가 대부분이었거든요. 하지만 10개 단지 민간공원 특례 사업은 중외공원 1블럭과 수랑공원만 남겨놓고 있고 철거를 마친 신가동과 학동 4구역 재개발은 당장 착공하기엔 어려워 보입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아파트 공급이라면 방직공장의 4,300여 세대와 첨단 3지구의 1,400여 세대뿐입니다. 사실상 많지 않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계림 3구역이 착공하게 될 약 3년 후에는 이주를 진행하고 있는 광천동, 양동 3구역, 누문구역 재개발과 관리처분 인가를 준비 중인 3.1아파트 계림 1구역, 지산 1구역 재개발과 경쟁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광천동 재개발은 하이엔드로 만들어지다 보니 조합원 분양가도 일반 분양가도 엄청나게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니 쉽게 선택하기 어려운 아파트로 보이지만 나머지 단지와의 경쟁은 불가피해 보이는데요. 민간이 추진하는 아파트가 거의 없는 상황에서 입지, 대단지, 브랜드 타입 구성으로 봤을 때는 스펙상으로 절대 밀리지 않아 보입니다. 쉽게 말해서 계림 3구역이 착공한 무렵이라면 한화포레나가 대장이라는 거죠. 하지만 착공 시점까지 3년, 공사기간을 4년까지 기다려야 된다면 상당한 인내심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 결론 내려보겠습니다. 현재 아파트 매매가는 내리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액을 묻어놓고 수년을 기다린다는 건 쉽지 않은 선택인데요. 하지만 당장 투자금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 하더라도 약 3년 후면 감정가의 60%가 무이자로 이주비 대출이 실행되니 그렇게 되면 투자금이 확실히 줄어들게 되는 거죠. 쉽게 선택하기는 어렵지만 계림 3구역 조합원 물건을 그냥 지나치기엔 너무 아쉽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1번지 부동산TV의 오동훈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